광복절 팔월 십오일, 이날은 대한민국이 주권을 되찾은 역사적 날입니다. 그러나 올해 자유의 상징이자 국민의 심장인 광화문은 우리에게서 빼앗겼습니다. 그곳에서 민주당과 이재명 측은 국민임명식이라는 이름으로 정치적 행사를 벌였고 그 속에는 분명히 주술적 요소와 신술적 행위가 결합되어 있었습니다.
네, 영부인께도 축하의 꽃다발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그 현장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네, 뒤를 돌아 임명장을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재명이 실제로 굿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만 매달립니다. 그러나 그것은 본질이 아닙니다. 본질은 민주당과 이재명 주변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들이 끌어들이는 세력이 주술과 신술에 깊이 의존하고 신봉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수많은 정황과 인사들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소를 제물로 바치는 종교단체 인사들을 중용했고 칼춤과 같은 무속적 행위를 공개적으로 치러내면서도 겉으로는 정치 행사라는 외피를 씌워왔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가장 큰 약점, 가장 부끄러운 부분을 숨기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약점을 다른 사람에게 덮어 씌우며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바로 그 방식을 써왔습니다. 과거 박근혜 대통령 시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 칠선녀라는 프레임을 들이밀었고 세월호 참사라는 비극마저 인신제사라는 끔찍한 왜곡으로 덮어 씌웠습니다. 그러나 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박근혜 정부 관련 인사들은 하나둘 무죄를 증명받고 있습니다. 그때 민주당이 만들어낸 프레임이 거짓이었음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주장이 허구였다는 것이 시간이 지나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도 같은 방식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향해 근거 없는 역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정작 본인들은, 그들의 지지 세력들은 주술과 신술을 탐닉하면서도 그 오명을 자유진영의 지도자들에게 덮어씌워 정치적 공격의 무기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똑같은 패턴입니다. 과거 박근혜 대통령에게 했던 거짓 공격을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게 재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화문은 단순한 장소가 아닙니다. 광화문은 불꽃의 상징, 주작이 지키는 자리이며 대한민국의 자유와 주권을 나타내는 성소와 같은 곳입니다. 그러나 그날 저들이 벌인 행위로 인해 광화문은 자유의 불꽃이 아니라 타락한 불꽃으로 오염되었습니다.
저는 무당으로서 그리고 자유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그 오염된 불 앞에서 칼을 뽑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분노가 아니라 시대가 요구하는 결단이었습니다. 이 증언은 단순한 목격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유진영이 반드시 기록해야 할 역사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자유를 빼앗겼는지, 저들이 어떻게 주술과 정치를 결합하여 국민을 기만해왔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역사를 왜곡해 프레임을 씌워왔는지 분명히 남겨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하는 이 기록은 지금 싸우고 있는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 나라의 자유를 지킬 세대에게 남기는 증언입니다. 우리는 다시 자유를 되찾아야 하며 광화문에서 벌어진 그날의 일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민주당과 이재명이 저질러온 거짓 프레임과 주술적 타락의 역사를 끝까지 밝히고 고발해야 합니다. 광화문은 기억할 것입니다. 누가 나라를 팔아넘기려 했는지, 누가 주술과 신술에 취해 국민을 우롱했는지, 그리고 저는 반드시 증명해낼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은 권력이 아닌 국민이다. 자유의 이름 앞에 흑막을 씌우는 일에 동조한 거짓된 사짜 무당들, 더 이상 신의 이름을 팔아 자유 대안을 붕괴시키는 행위들을 나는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이고, 정말로 찾아가서 니들 모시는 귀신집에 불사질러 줄게. 무당이란 이름 갖다 붙이지 마. 다 죽여벌라 진짜. 거짓은 권력이 될 수 없고 결국 죄의 족쇄가 될 뿐이다.